일단 예전에는 제가 엄마들 모임에서 모여 있으면 되게 불안해서 다들 되게 뭐라고 하죠? 불편해하고 제가 불편했기 때문에 상대방들도 불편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같이 있으면 많이 예뻐졌고 또 편안해하고 제가 자신감도 생겼기 때문에 어딜 가더라도 다들 같이 편안하게 대해주시고 네, 좋은 것 같아요. 더. 희원아, 려원아, 엄마 없는 동안 2달 동안 아빠랑 같이 지내면서 많이 외로웠지? 엄마가 너희들이 아플까봐 걱정 많이 했는데 한 번도 아프지 않고 아빠 말 잘 들어서 너무 고맙고 또 너희들하고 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단다. 또 남편인 우리 동선씨 아저씨, 지금까지 아이들 키워주시고 또 먹여주시고 하느라 오히려 남편이 또 우울증이 왔었어요. 그래서 우리 남편 제가 앞으로 만회할 수 있게 기회를 많이 주세요. 사랑합니다.